지난화 이야기. 근데 난 너랑 싸울 생각 따위 없는데.
응? 어째서?
널 처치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따로 있거든.
그 사람이 혹시 훈이냐?
그래서 난 너랑 안 싸울 거야.
정말?
어. 훈이님이랑 약속했거든.
그 약속이 뭐라고 목숨을 버리는 거지?
<clears throat> 약속. 훈이님과 내 약속을 무시하지 마.
진짜 카구네를 단 한 번을 안 꺼내네. 이대로 죽이기에는 너무 재미를 못 본 것 같아 아쉬운데 네 고집이 그렇다면 죽일 수밖에 없지. 죽어.
화가 내가 지켜줄게.
뭐야, 구경만 한다더니.
아니 뭐 재미를 못 봤다고 하길래 내가 재미 좀 보여주게 하려고 하지.
어허, 대식가의 여자친구 사이코. 어디 한번 재미 좀 볼까?
좋아? 확실히 다르지? 지금까지 싸웠던 애송이들이랑은 다를걸? <laughs>
확실히 공격 하나하나가 위협적이긴 한데 그래도 못 싸울 정도는 아니야.
오, 그 사이에 공격 패턴을 읽은 건가? 대단하네. 그치만 지금부턴 진지하게 싸워줄게.
아, 괜찮아?
훈이님.
상태가 좋지 않네. 라테야, 다리 좀 부탁할게.
어, 걱정하지 마.
에휴, 잠 좀 잘라 했더니 그새 싸우고 있냐.
아저씨 많이 다쳤어.
너희 왔네?
하, 머릿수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아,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마요. 어차피 나 혼자 형을 상대할 테니까.
오, 그래.
응, 달아. 약속 지켜줘서 고맙다.
아, 네.
얘들아, 다녀올게. 동희 형, 우린 5년 전까지는 정말 서로밖에 모르는 가족이었는데, 5년 전, 나의 실수와 형의 오해 때문에 이렇게까지 사이가 멀어지고, 지금은 다른 길에서 서로를 죽일 듯이 카구네를 들고 싸우고 있네. 근데 형, 지금 나는 형과 싸우고 있지만, 난 그때의 순간들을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난 형을 죽이고도 후회 안 할 자신이 있다는 거지. 날 가족으로 받아줘서 너무 고마웠고, 덕분에 행복했어. 고마워.
처치했네요.
당분간 엄청 우울해하겠네.
그러게.
형을 죽였으니 어쩌겠어.
음.
야, 너 좀 강하다?
아, <laughs> 네. 제가 제대로 단 한 번도 안 싸워서 그렇지? 저 한 주먹 합니다. <laughs>
훈이님, 괜찮아요?
어? 그럼 괜찮아.
오.
너무 걱정하지 마. 후회 안 하기로 했으니까. 후회 안 할 거야.
네. 그렇게 웃고 있으니 보기 좋네요. <laughs> 일단 저희 카페로 돌아가죠. 제가 아파 죽을 것 같거든요.
그래, 가자.
어, 그래. 어서 그러자.
아, 마음 편히 잘 수 있겠네. 와, 집 왔다. 난 진짜 잔다.
난 피아노 쳐야지.
난 재개할래.
그럼 난 공부나 할란다.
너 들어간다.
알, 넌 뭐 할 거야?
글쎄요. 훈이님은요?
난 베란다에 좀 앉아 있으려고.
그럼 저도 베란다에 앉아 있을래요. <laughs>
어, 그래.
네. 아야야, 아프다.
근데 달아, 그, 상처는 괜찮아?
아, 상처는 다 아물었는데 그 옷이랑 머리에 이게 피가 굳은 거예요.
어, 괜찮은 거 진짜 맞지?
네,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어.
<laughs> 근데 훈이님,
음,
정말 괜찮은 거 맞아요?
괜찮아. 라고 하면 거짓말이겠지?
네.
다소 느끼는 게 많지만, 그래도 나한테는 지금 이렇게 좋은 새 가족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후회는 안 해.
<laughs> 좋네요. 그러면 저희는 진짜 마지막 KD만 남은 상태네요.
음,
저희가 KD를 처치할 수 있을까요, 과연?
이제까지 하나하나 어떻게든 해왔잖아. 이번에도 어떻게든 되겠지.
그래야죠. 꼭 그래야죠. 훈이님이 선택하신 결말 꼭 이뤄냅시다.
나도 그랬으면 좋겠네.
그럼 저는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먼저 들어가.
네. 아씨, 1층 내 건데. 옥규님! 아, 야야야, 아프다.
아, 왜?
아, 저 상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2층 올라갈 힘이 없어요.
어, 어. 야, 야, 지금 봤는데 상처가 많이 심하긴 하다.
네. 아. 제가 상처가 좀 이러니까 1층 오늘만 써도 될까요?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씨, 몸이 안 좋아.
아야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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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히 꾀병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죽네!
아씨.
아, 아파.
아, 몰라. 그래, 오늘 써. 너 왜 웃냐?
아프다. 아.
아, 이상한데. 또?
너무 아픈데.
네, 편하게 자라.
네!